쭈꾸미부터 넣고요. 쭈꾸미가 익어야 되니까
네.
아, 와, 이걸 다 넣는 거예요? 와.
실컷 먹어봐야지. 열심히 일했으니까 맛있을 거야.
네. 야, 이거 내가 본 주꾸미가 이렇게 큰 거는 처음 봐.
엄청
아니, 이거는 주꾸미가 아니라 거의 외계인인데. 와.
벌써 다 익었어요?
예, 익었어요. 이거 살짝 데치면.
아, 이거는 살아있는 거라.
네. 선생님, 아우, 수고 많으셨어요.
<laughs> 예, 고맙습니다.
와.
맛있죠, 오빠? 이 맛이 뜬글뜬글. 너무 맛있어요.
와. 뭐야.
국물 시원해요?
좋네, 진짜. 응?
아, 뜨거워. <laughs> 야, 국물 아주 그냥.
끝내줘요?
야, 너무 맛있어요.
주꾸미 춤이 나온다. 아우. 나와, 나와.
안 먹어본 사람 몰라요. 이런 맛이 몰라요, 진짜로.
와, 오, 오. 와. 이게 뭐예요? 하얀 게?
우리 조카들 말로 하면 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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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진짜 쌀 같기도 하고, 그 주꾸미 머리 위에 핀 꽃 같아, 꽃.
야, 진짜 쌀 같아요. 그치?
아. 와. 쌀 씹는 것 같아. 꼬들꼬들해.
진짜 쌀 같아요.
쌀도 비슷한, 식감도 비슷해.
진짜, 진짜 쌀 느낌이네요.
야, 머리가 고소하네.
꼬들밥 씹는 거.
오빠 이발 시꺼매졌어요.
디리리리.
<laughs>
야, 오늘 일당.
예.
네.
오, 이게 뭐야?
일단 뭐야, 한번 들어봐. 우와!
어메.
우와, 이만큼 주시는 거예요?
네, 갖고 와서 맛있게 먹어요.
사장님.
일당 빼야 되는데 안 뺀 거야?
아, 우리가 망가뜨린 거.
그쵸, 그쵸.
고생들 했어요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, 사장님.
네, 잘 가요.
네.
아, 네. 으아.
엄청 많이.